이게 이때 아니면은 안 나와서 좀 사다 놔야지 다섯 개 파인 이니캐스 올게닉이랑 20센트? 토니센트 그렇게 차이 안 나니까 먹어본 김에 음, 음, 두개살 건데 이거 이거 로스티드 베이스터 피자랑 그 다음에 어? 버섯 피자? 음, 이거 블랙. 이거 괜찮아요 네. 그 다음에 김밥을 살건데 김밥이 이거 자체도 한번 먹을게요 잡채 이거 좀 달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해서 먹으면 괜찮은 거 같아요 라이스 라이스 그러면 왔어요. 이거는 건또 있을 텐데. <람쥬> 아, 이거 이거 괜찮다. 이거 이거 괜찮 How are That's you? good, so thank you. Find everything you're looking yeah. for today? Yeah, everything I'm It's gonna be $119.90 on the card? Mm -hmm. you got it. Receipts? Yeah, thank you so much. You're welcome. Here you go. Full story. 안녕하세요. 제가 아침에 트레이더즈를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몇 가지 산게 있어서 좀어 같이 보려고요. 첫 번째는. 어어첫 번째는 제가 무항생제 계란이 있어서 샀어요. 그리고 제가 오늘 냉동식품 몇 가지를 사왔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. 어 와이스 케이크라고 써있는데, 이게 제가, 어, 아시안 마켓이나 한국 마켓이 거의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가까운 데서 이거 해서 사가지고 떡볶이나 이런 거 끓여먹거든요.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, 그리 하나 해 떡볶이. 이거 떡볶이 사실은 제가 이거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, 그, 뭐 리뷰를 보니까, 조금 달콤하긴 한데, 음, 먹는 데는 뭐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한번 사봤는데, 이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다음에 이거는, 이거 괜찮은데, 불고기 비프, 프라이드 라이스 김치인데, 김치랑 뭐 비프랑 들어가 있어가지고, 어, 아침에 급할 때, 도시락 쌀 때요. 여기에 김치 좀 매콤하게 먹고 싶, 매콤하진 않아요. 근데 김치를 좀 추가하거나 해가지고, 싸서 뭐 이렇게, 밥좀 추가해서 해가지고 애드에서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사시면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인데 여기 피자를 하나 이거는 저희 딸내미 건데 이거 머쉬룸앤 블랙 트러플인데 이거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거 뭐라하지 이거 다 이렇게 베이크되면 버섯맛과 블랙 그 트러플향이 되게 강하고 괜찮고, 어, 저는 이거 다 이제, 수워지면, 나중에, 이거 아르골라 있죠? 이거 이렇게 얹어가지고 먹으면 맛있더라고요. 저희 딸이 좋아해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고요. 저희 아들은 안 좋아해요. 그리고 이거는, 뭐지? 음, 저희 아들, 아들 건데, 로스티드 베스터블 피자인데, 어, 저희 아들은 이제 햄이나 치즈, 햄이나 이거 뭐 살라미 이런 거 들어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고기 같은 거안 들어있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걸 샀는데 이거 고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불량 나는 야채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해보세요. 네.까지 안박싱 끝. 감사합니다. 이 떡볶이 안에는 이렇게. 이세 가지로 딱 들어있어요. 이거 떡볶이인데 이거 이렇게 원컵 물에다가 넣고 끓이라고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제가 중간에 맛을 보니까 좀 달아가지고 간장이랑 파를 추가해서 해서 먹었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머시름앤 블랙 트러플 피자랑 로스티드 베지터블 피자인데 이렇게 구워서 먹었는데 맛이 괜찮았고 머시름 피자는 아르구라 마지막에 넣어서 먹으면 괜찮더라고요 추천해 드려요